저는 오늘 뮌헨에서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 특별한 만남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국을 담당하는 매니저님을 이렇게 만나서 미팅할 계획이고요. 본사에 처음 들어가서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바로 앞에 있네 노이어클라쎄 파노라믹 iDrive를 먼저 보겠습니다. Steering wheel 디자인 예술입니다. 와, 저거 와 미쳤습니다. 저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예술이다. BMW 아이 세븐 엠 칠십이네요. 우주 명차 엠 삼사공 아이, 그다음에 어, 아이 포 에이씨아이도 있고 파이브 투어링입니다. 이거 진짜 사 구매 어렵습니다. 정말 소량밖에 안 만듭니다. 이거 이거 투어링, 아 이것도 진짜 귀한 차입니다. 와, 미쳤다. 이거다 이거다. 엑스엠, 엠 파이브, 엠 쓰리 아이언맨 에디션. 와, 와, 오, 엑스엠. 오, 왜 이렇게 많이 뵌 거 같죠? 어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스타입니다. 저는 오늘 뮌헨에서 두 번째 날입니다. 뮌헨은 BMW 본사가 있어요. BMW 본사 그 포실린더 빌딩이 굉장히 유명하고, 거기에 뭐 차량을 인도받거나 아니면 전시하는 그 BMW 벨트도 있거든요. 그 옆에 또 뭐 박물관도 있고. 그래서 오늘은 BMW 심장 본사로 갈 예정이고요. 오늘 특별한 만남이 되어 있습니다. BMW 그룹에서 우리 한국을 담당하는 매니저님을 이렇게 만나서 미팅할 계획이고요. 한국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또 우리 한국이 지금 BMW 굉장히 인기 많잖아요. 좀 건의사항도 좀 하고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사에 처음 들어가서 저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럼 이따가 BMW 본사에서 만나시죠. 저는 여기 BMW 벨트 왔습니다. BMW 벨트. BMW 벨트는 그냥 자동차 문화 복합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국에도 이제 드라이빙 센터라고 있잖아요. 인천의 영종도에 비슷한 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는 독일의 본사니까 어마어마하겠죠. BMW museum. Museum이랑 저게 바로 이제 포실린더 빌딩입니다. 사기통 엔진을 모티브로 만든 건물입니다. BMW 본사.
저희가 오늘 이제 열 시 이십오 분에 이제 본사
와, 두 번째 오는데 좋네요. 오늘은 저기 본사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지어진 지 한 천구백칠십 년대니까 한 오십 년 됐을 거예요. 근데 어, 건물 디자인이 진짜 오래됐는데도 진짜 멋있네요. 어, 조금 더 있으면 올드 카 반열 올라갑니다. 와, 본사, 그다음에 이제 museum, 그다음에 BMW 벨트. 근데 이 옆에는 이제 공장입니다. 공장. 뮌헨 공장에서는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엠 포 이런 차량을 만든다고 하네요. 드디어 들어갑니다. BMW 벨트. 자동차 여러 가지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 뭐 차도 인도받고, 어, 전시차도 볼 수 있고, 어, 자동문. 와우. 어, 이세타다. <laughs> 이세타. 바로 앞에 있네. 노이어클라쎄. 와.
파노라믹 iDrive를 먼저 보겠습니다. 와, 이거 미쳤다. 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Steering wheel 디자인 예술입니다. 그리고 모니터 십칠 점 구 인치랑 와, good. 아, 우리 한독모터스의 세일즈 매니저분입니다.
조스타 화이팅!
<laughs> 조스타 화이팅. 아, 너무 좋은데요, 진짜? 와, 대박이다 진짜. 이게 단순한 신차보다는 제가 어제 좀 얘기 들었는데 비엠더블유에서는 지금 이 정도의 변화는 정말 엄청난 변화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브랜드에서 이런 혁신을 할 수 있다. 거의 뭐 목숨 걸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노이어 클래스가 앞으로 향후 한 십 년 동안 BMW 이끌어갈 텐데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근데 진짜 확실한 거는 아무나 할 수 없는 혁신을 만들어냈어요. 정말 도전을 한 것 같습니다. 우와, 정말. 와, 롤스로이스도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BMW 그룹은 BMW, 미니, 그리고 롤스로이스 요 세 브랜드가 이제 BMW 그룹입니다. 고스트네요. 이, 이게 blue네. <laughs> 이게 blue야. 와, 저거 와, 미쳤습니다. 저거 진짜. 형님, 스펙터죠. 와, 이거 진짜 이게 투톤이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상상하고 싶다.
와, 너무 잘, 와, 이거 진짜 예술이다. 이 전기차입니다. 와, 너무 아름답다. 무슨 요트 같네요, 요트. 아, 이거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요. 이거 몇 천만 원 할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이제 BMW 아이 세븐 엠 칠십이네요. 이 차도 뭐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비싼 차입니다, 지금. 피지에이 챔피언십 미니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쇼핑은 저희 가서 이제 쇼핑을 이따가 하고 일단 차부터 먼저 보고. 자, 그 인천에 이제 driving 센터 있잖아요. 거, 그 버전에서 좀 가장 큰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사이즈가 한 인천 driving 센터 한, 한 여덟, 아홉 배 되는 것 같아요. 우주명차 엠 삼사공 아이, 그다음에 어, 아이포 에이씨아이도 있고. 이 차를 한국에서 많이들 원하실 텐데 파이브 투어링입니다. 투어링 여기 독일에서 진짜 많더라고요. 이게 제가 볼 때 이제 육 지티 빈자리가 투어링으로 나오면 딱 좋은데, 아, 이게 왜 안 나오는지 모르겠어. 투어링. 야, 자전거 이거 비엠더블유인가? 비엠더블유는 아닌 것 같은데. 엠 팔, 와, 어우, 엠 포 씨에스입니다. 이거, 이거 진짜 사, 구매 어렵습니다. 정말 소량밖에 안 만듭니다, 이거. 그리고 엠 쓰리 씨에스, 이거 투어링. 아, 이것도 진짜 귀한 차입니다. 뭐 하세요? 뭐 하시냐고요?
다, 다 보고 이제 기다리고.
아, 컬러 이거 되게 예쁘네요, 그린. 아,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우리 M의 막내 엠 투. 와, 진짜 넓다. <gasps> 엠 쓰리 에보. 와, 미쳤다. 이거다, 이거다.
관리 잘한 걸 얘네가 다시
대박이다, 이건 진짜. 이건 지금 얼마일까요?
이 문제가 아마 가져가도 인증이 안 날 것 같은데.
이게 노이어 클라쎄네, 느낌이. 와, 와, 진짜 너무 예쁘다. 만화에 나올 법한. 와, 진짜 비쌀 것 같아. 근데 뒤에 헤드레스트 없어서 작살나겠다. <laughs> 뭐냐 이건, 이건 처음 봤네. 이거 뭐야? 뭐냐 이거? 뭘 싣는 용도를 모르겠네요. 아이엑스 이번에 새로 나온 에이씨아이 같고. 저는 이제 이 층으로 한번 가요. 여기가 이제 차량 출고받는 곳이에요. 그래서 바로 받아서 내려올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유럽의 언어로 다 출고 설명을 받을 수 있어요.
여기야?
여기가. 여기 올라가면 차 있어요. 계단 있어.
또 제가 두 번째라고 우리 여기 처음 온 직원들이 있어서 <laughs> 안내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이 평일이어서 조금 평일 지금 시간이 되게 이르거든요. 지금 아홉 시 밖 아홉 시도 안 돼가지고 일러, 일러서 사람이 많이 없네요. 어제 이제 BMW 관계자를 통해서 얘기를 들었는데 노이어클라쎄 이렇게 그러니까 BMW 같은 정말 글로벌하고 정말 대중적인 프리미엄 브랜드가 이 정도의 변화를 가져간 것 자체가 사실 엄청나게 모험적이라고 해요. 브랜드의 운명을 걸었다고 합니다. 단순하게 지금 딱 디자인 이런 반응보다는 모든 게 바뀌었잖아요. 플랫폼부터 안에 여러 가지 기능들이 앞으로의 BMW를 좀 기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기대가 됩니다. 아, 여기는 BMW 모토라드가 BMW 바이크 진짜 끝내주잖아요. 여기가 이제 저겁니다. 출고받는 곳. 여기에서 이제 고객분들이 오셔서 차량의 설명 받고 바로 여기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약간 인천 드라이빙 센터에서 handover ceremony 하듯이 이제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만 있다가 본사로 들어가서 이제 한국을 담당하는 매니저분이랑 좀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한국 시장의 여러 가지 이야기를 건의를 잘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샵이 오픈해서. 예?
너 우영미잖아.
<laughs> 아니, 나 우리 장모님 이름이 영미여가지고. 아, 진짜, 진짜 영미. 깜짝 놀랐죠 지금.
이게 뭐야? 뭐야?
여기는 진짜 BMW 관련 용품 정말 많습니다. <gasps> 후드 뭐야? 이거 수영복 바지 아니에요?
러닝?
아, 아니 근데 이거 재질이 좀 아닌 것 같은데? 한국이랑은 완전, 어, 바람막이 이런 것도 좋네. 예쁘다.
팀원들 단체 티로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
야, 아이들 옷도 있고요. 와, 이런 거 예쁘다. 저 그때 자동차 좀 사갔는데 이게 이 킥보드 이제 안 나온다며요. 단종됐어요. 계약 끝났다고 하더라고. 아, 우리 아들 자동차 이런 거 사줘야 되겠다. 폴리스 카. 그때 이거 사갔었는데 이거 한국에 있어요. 이거 비싸요. 이거랑 아이 세븐 되게 비싸요. 이거, 이거 엑스엠이랑. 형, 이게 이런 게 짜세요, 이런 게.
아니, 우리 차장님 선물.
아, BMW 좋아하는 분들 여기 진짜 눈 돌아갑니다. 아, 너무 귀엽다. 한국에도 이렇게 좀 다양한 종류 옷들 많았으면 좋겠네, 진짜. 이건 뭐야? 아, 삼 시리즈의 역사를. 뭐 안 사세요?
일단 보고 있다가 나중에 넘어와서 아마 사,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또 짐이 생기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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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지금 사지 말고 이따 다시 와요?
어, 이따 아마 올 수 있는 네.
아, 약간 지금 한번 보고. 죽이는 차들만 있습니다. 엑스엠, 엠 파이브, 엠 쓰리. 와, 이거 아이 세븐 같은데? 와, 아이언맨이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에디션. 와, 미쳤다. 와, 오, 엑스엠. 형님, 엑스엠 이색 봤어요? 미쳤는데? 와, 이게 중동 쪽 가니까 컬러들이 확실히 화려하긴 하더라고요. 전에는 재작년에 저기 타워 올라가서 저기에서 식사하고 저기 돌아오거든요. 그 타워가. 그럼 이제 BMW 본사나 공장의 전경을 볼 수 있는데 지금은 리모델링 중이라고 합니다. 전 이제 본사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이제 BMW 박물관인데 여기는 시간이 안 돼서 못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박물관 가면 BMW 그동안에 나왔던 차들 역사를 다 볼 수 있는데 못 갈 것 같습니다. 와, BMW 본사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포 실린더 빌딩에. 오, 신기하다, 신기하다. 오, 오. 우아한 자매.
조스타님 유튜브를 같이 보게 돼서 너무 감동입니다.
<laughs> 아, 수석 부사장님이요? 와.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Okay.
아, 어디서 왜 이렇게 많이 뵌 것 같죠? 어디서?
Pictures inside.
예?
Come, please come inside.
예?
한국 자주 오세요.
그죠? 어쩐지 되게 낯이 익어가지고.
We'll go through and then we.
본사입니다, 본사. BMW 본사. 어,
It was uh, opened with the Olympic Games in nineteen seventy-one.
크리스티안 갈리고요. 이름은 그 씨쓰리 지역에서 그 area manager를 담당하고 있고 또 한국을 담당하고 있는 것이 되게 자랑스럽다고
음,
여러분들이 없으면 비엠더블유도 없다고 또 강조해서 말씀드렸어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잘하시네요, 방금.
같이 사진 한번 찍고 이제 마무리하실까요?
네. 좋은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와, 좀 멋있다.
자, 자, 빨리 대열합시다.
배열. 어우, 좋다, 이거.
잘 나와요?
자, 와, 제대로다. 야, 이거네, 이거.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비엠더블유를 우리 코리아를 담당하는 매니저분과 미팅을 마쳤습니다. 좋은 얘기 많이 들었고요. 좀 official하지 않는 얘기도 좀 많이 해주셔서 좋네요. 여기가 딱 본사에서 시간이 이제 좀 남으면 이제 아까 쇼핑을 못 해가지고 쇼핑 좀 하고 우리 본사 투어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오전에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저는 이제 독일에서 일정을 마치고 모나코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공식적인 이런 회사 업무는 없고요. 조금 한 이틀 정도 휴가를 즐기고 다시 한국으로 갈 계획입니다. 비엠더블유를 세일즈하면서 독일 뮌헨에 온다는 건 너무 영광스럽고 이렇게 멋있는 차들을 판매할 수 있다는 거에 굉장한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 어, 매년 올 때마다 영상을 찍었으면 좋겠네요. 오늘 조스타의 뮌헨 독일 BMW 본사 방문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